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. 알면 평생 써먹는 생활 꿀팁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종이 가방 밑면에 삼각형 꼭지점을 기준으로 양옆을 접어주세요. 반대로도 한번 접어주고서 가방을 세운 후 양옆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종이 가방을 쫙 펴준 후 양옆을 눌러주고 아래쪽을 접어 테이프로 붙여주면 바닥면이 넓어져서 반찬통이나 기울이면 안 되는 물건을 담을 때 활용하면 좋아요. 두 번째, 법랑냄비. 폭이 좁아서 적은 기름으로 튀김 요리할 때 좋고 눈금이 있어 물 맞추기 쉬워 라면, 찌개 끓일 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식재료 보관부터 애매하게 남은 국, 찌개까지도 냉장 보관할 수 있고 다시 먹을 땐 용기에 옮길 필요 없이 간편하게 데워서 먹을 수 있어요. 세 번째, 키위를 자를 때 꼭지 심에 걸려서 안쪽을 자르다 보면 너무 많이 잘려나간 적 있지 않나요? 꼭지만 얇게 깎고 심지를 누른 상태로 반대로 돌려주면 훨씬 적게 오려내고 깎을 수 있어요. 네 번째, 배수구 덮개를 열 때마다 잘 열리지 않아 불편했던 적 없나요? 먹고 남은 빵 클립을 덮개에 끼워주면 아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욕실 바닥에 샴푸나 린스를 그냥 두면 물때가 끼고 청소할 때 걸리적거려서 불편한데요. 이럴 땐 무타공 욕실 선반이 딱이에요. 못 없이 벽에 붙이기만 하면 끝. 샴푸, 청소 도구도 넉넉히 올릴 수 있고 배수구 덕분에 물도 안 고여서 위생적입니다. 여섯 번째, 거울 물때 금방 다시 생기나요? 린스를 마른 천에 묻혀 닦아보세요. 물때 제거는 물론 깨끗함도 오래 유지돼요. 일곱 번째, 핫팩을 개봉한 후 하루 만에 버리면 너무 아깝지 않나요? 이럴 땐 지퍼팩에 핫팩을 넣고 밀봉해주면 공기가 차단돼서 핫팩을 이, 삼 일 정도 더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덟 번째, 콩나물은 사용 후 잘못 보관하면 금방 시들 수 있어요. 먼저 흐르는 물에 두세 번 가볍게 씻어준 후 콩나물이 잠길 만큼 물을 부어 냉장 보관해주세요. 그리고 이틀에 한 번씩 물을 갈아주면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아홉 번째, 캔 뚜껑을 옷걸이에 걸고 그 위에 다른 옷걸이를 걸어두면 삼 단 옷걸이가 되어 좁은 옷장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열 번째, 욕조 찌든 때 잘 안 지워지셨나요? 이럴 땐 베이킹소다 한 스푼, 뜨거운 물, 소주 한 컵 섞어주세요. 여기에 주방세제를 조금 넣으면 만능 세제가 됩니다. 이걸 수세미에 묻혀 찌든 때를 문질러주세요. 십 분 뒤 따뜻한 물로 헹구면 물때, 비누때 싹 제거할 수 있어요. 욕조가 번쩍번쩍 빛납니다.